표준문서, 야, 저번에 한번 퀴즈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냥 열화 같은 성원에, 예, 좋은 호응, 또 이거 언제 다시 하냐, 예, 어, 뭐 황금 별로 없는데 열매가 알차다, 뭐 이런 하여튼 여러 가지 중론을 쫓아서, 예, 제가 무언의 압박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해야 되겠다. 어느 시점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추수감사절 앞두고 어, 조금 말씀 또 보는, 예, 그런 시간, 아, 또 어, 음, 우리 교회적으로도 그런 어, 여러 어, 마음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그 책자 보시면 저는 조금 이렇게 크게 만들었는데 어, 여러분 책자는 좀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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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 이렇게 핸디하게 딱 이제 잡힐 겁니다 아마. 그래서 이십오 과부터 오십삼 과까지 이제 이번에 우리가 좀 볼 내용인데, 그래서 이십구 과가 됩니다. 이십구 과가. 전에는 이십사 과 분량이었고, 어, 이번에는 이십구 과 분량인데, 어, 알다시피 특징은 뭐냐? 가장 현저한 특징은, 예, 그저 먹기라는 거죠. 그저 먹기. 예, 그저 먹기. 가장, 가장 이 현저한 특징은 그저 먹기인데, 예, 정말 만에 하나 실수 안 하면 틀릴 수 없는 어떤 그런 이제 문제들인데, 그 여러분들께서 십오 페이지부터 보시면 답을 다 알 수가 있어요. 답을 다 알고, 예. 저는 항상 텍스트를 벗어나는 그런 문제는 안 내거든요, 학교에서도. 근데 여기도 보면 십오 페이지부터 답이 있는데, 오늘부터 해서 오늘 다음 주 또 그 다음 주 사 주간에 걸쳐서 우리 이십구 과인데 오늘은 구 과, 그리고 다음 주 십 과, 십 과 이렇게 해서 이십구 과를 간단하게 제가 뭐 이렇게 시간상 여러분들 이미 예상하시겠지만 그렇게 이렇게 천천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저번에도 보니까 이렇게 한번 짚어서 짚어서 하니까, 예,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꼭 이 단어 아니라도 돼요. 딴 단어라도 틀리진 않아요. 근데 성경에 그래 적혀 있을 때는 그 단어를 써야 돼요. 예? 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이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사 써도 돼요. 예? 그거 틀렸다고 못해요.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 영감된 말씀은 사랑하사로 돼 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그 사도 요한이 쓴 거 아니에요. 그거 영감된 말씀이에요. 사도 요한은 기록했고. 그렇기 때문에, 예? 기뻐하사가 왜 안 틀립니까? 이렇게 저한테 따지면 안 돼요. 성경에 사랑하사로 돼 있으면 사랑이 답이지 왜 기뻐하사는 안 됩니까? 신학교도 그렇게 따지는 학생이 있어요. 예? 왜 태초에 하나님이 예? 어? 독생자, 왜 독생자란 말 자기는 쓰기 싫다는 거예요. 언제 낫네요. 하나님이 독생자라고 쓰라 그랬는데 왜 쓰기 싫단 말이에요. 그렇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거 조금 민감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자기 부인을 해야 돼요. 아무리 내 생각이 맞는 것 같아도 성경이 아니고 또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얼마나 생각을 많이 해서 당대에 수백 차례 회의를 거쳐서 당대의 모든 거 장로교나 청교도 물론 회중성, 어, 교도 있고 하지만은 주축은 스코틀랜드 장로교가 주축이 돼서 만든 웨스트민스터 표준 문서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을 이제 고백하고 받아들이는. 그래서 일 번에 보시면 하나님의 작정은, 예, 작정이라는 말은 하나님은 모든 것을 작정하세요. 창세전에. 제가 지금 서 있는 것도 작정하셨어요. 창세전에. 아, 뭐 그 일을 어떻게 작정하시냐. 하나님은 다 작정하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예. 정말 한 점과 같아요. 한 경전과 같아요. 우리 인생이 그렇고, 어, 이 역사도 그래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작정인데 그 작정이 바로 뭔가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정하신 영원한 뭐다? 예. 힌트는 바로 하나님 나라의 질서. 예. 혹은 하나님 집의 질서. 오늘 우리가 집이란 말이 나왔거든요. 오이코스라는 헬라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이코스에다가 질서가 노모스예요. 영어로는 norm. 예. 예. 그래서 오이코스 노모스 이렇게 합하면 오이코노미아라고 해서 economy, economy. 영어로는 경제라고 하는데 그게 성경에서는 경륜이에요. 경륜. 그래서 신학에서는 경륜. 예. 그래서 경륜이라, 이게 답은 경륜입니다. 예. 하나님의 작정은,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창세전에 정하셨는데 자신의 뜻대로 정하신 영원한 경륜이다. 이라면 하나님 집의 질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집에 질서가 있어요. 가장 지혜롭고 자유롭고 거룩한 행위로서 자기 뭐를 위하여 무엇이든지 일어날 일을 변할 수 없게 하신 것이다. 이제 불변하게 창세전에 정하셨어요. 자, 위하여 돌려드리는 거, 이것은 항상 우리는 표현이 다를지라도 무조건, 예, 이런 것을 우리가 좀 어려운 말로 하면 목적인이라 그래요. 같이 해볼까요? 목적인. 예, 목적이 되는 원인. 예, 하나님이 모든 것을 작정하신 목적이 되는 원인은 하나님께 뭐? 영광이에요, 영광. 그래서 여기는 하나님이 자기 영광을 위하여. 어, 하나님은 자기 영광을 위하시니까 하나님은 무슨 이기적이고 질투, 질투하신 하나님, 그게 아닙니다. 예, 예, 빨리 왔어. 어느 또 써왔어요. 예. 하나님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 우리에게 뭐하다? 즐겁다, 유익하다. 이걸 항상 우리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예? 우리 인생의 목적은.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다. 자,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일 문답에 그리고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 두 가지가 분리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되면 내가 즐거워한다 생각하면 돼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육체가 아니라 내 영혼이 즐거워하고 내 자신이 즐거워한다. 그래서 자, 이 번 이렇게 빨리빨리 넘어가야 됩니다. 여호와의 뭐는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나 이거 참 중요한 요절입니다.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른다. 이 말은 이미 끝까지 살피신다는 거예요. 이 뜻은 그의 생각은. 그래서 옛날 표현은 여호와의 사유하심이, 사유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뭐 그런 표현과 유사한 표현이에요. 그의 사유하심이 대대, 생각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여호와의 뭐는 영원히 서고 여호와의, 이것은 플랜이에요. 플랜. 예. 플랜이 뭐죠? 한국말로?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있고 이 끝까지 미, 미친다 이 말이에요. 우리 계획은 막 좀 깊이 생각하면 한, 한 십 년 갈까요? 뭐 보통 한 일주일 계획, 이주일 계획은 잘 잡지만은, 그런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한 계획이다. 대대에 미치리로다. 행전 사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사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여기 여러분들은 좀 쉬운 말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히브리어로 헬라어로 두나미스 그런 개념이 있어요. 그게 파워예요. 능력이란 말이 바로 두나미스거든요. 그게 거기에서 다이나마이트가 나와요. 한번 해볼까요, 우리요? 두나미스. 예, 두나미스가 바로 능력이고 하나님의 능력과 뜻대로, 이게 답이 아닙니다. 능력을 우리가 다른 말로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예, 이루려고, 여기서는 작정이 아니라 예정이에요. 예. 자, 여러분들 예정은 뭐고 작정은 뭡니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작정은 큰 개념이에요. 모든 하나님의 일은 창세전에 정해진 것이에요. 그걸 우리는 작정이라 그러고, 그 가운데 사람을 선택하는 것을 예정이라 그래요. 사람을 선택하는 것을 예정이에요. 여기서는 예정하신 그것이다 이렇게 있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창세전에 예정하신 사람들을 구원하신다. 그런 의미에서 좀 더 예정의 그런 뉘앙스가 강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앞으로 예정과 작정이 다른 것은 아니다. 하나님이 영원전에 우리를 작정하셨다 해도 된다. 그러나 그 경우는 특별히 예정이란 말을 좀 더 쓴다.
또 영어로는 우리를 선택한 것 외에는 작정이란 말을 쓰는 게 좋겠다. 예. 이 일을 예정하셨다 이게보다는 이 일을 작정하셨다 이렇게 구별해서 쓰는 것이 좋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바로 하나님의 권능과 예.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각각, 아, 여기 뭐죠? 자, 금방 이제 예정에 의해 뭐다? 작정하신다 이 말이에요. 모든 것을 작정하신다. 예, 영어로는 decree 혹은 decree라고 합니다. 예정은 predestination. 예, 그러니까 구별해서 씁니다. 영어로서. 예, decree. 예. 하나님은 모든 것을 작정하시는데 원인을 미리 아시고 결과를 추량하는 게 아니에요. 뭔가 하면 A가 있으니까 B가 있다. 그래서 A에 당연히 B가 쫓아온다 식으로 주님은 미래를 아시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에 사실상 각각이 중요한 거예요. 주님은 원인도 작정하시고 결과도 작정하시지 원인에 따라서 결과가 쫓아오고 그게 아니에요. 주님이 뭐 옥수수를 심기로 작정하셨으니까 씨를 뿌리고 씨를 뿌리는 거 작정하니까 그것에 따라서 씨를 뿌리니까 옥수수가 나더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는요. 주님은 씨 뿌리는 거 작정하고 옥수수 나, 나는 거 작정하고 다 작정해요. 원인도 작정하고 결과도 작정하고. 예. 인과관계에 따라서 아니에요. 주님께서 그렇게 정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각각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각각이래요. 예. 각각. 우리는 낳은 것을 작정하셨다. 예, 근데 어, 아기를 낳을 걸 작정했다. 그럼 나머지는 인간이 이제 키워야 된다. 이렇게 그 다음은 쫓아오잖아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각각 각각 다 작정해요. 예. 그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원인과 결과를 모두 아까 각각이란 말과 똑같아요. 그게 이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일 번 예, 종합적으로, 이 번 개별적으로. 뭐죠? 각각과 유사한 말. 개별적으로요. 야, 여러분 잘 맞추셨네요. 예, 각각 모두 뭐로? 개별적으로. 같이 합시다. 특수성. 아, 이런 것을 우리가 신학에서 특수성이라 그래요. 각각 개별적으로 모든 걸 작정하신다. 그리고 다만 죄의 뭐는 아니시다. 조성자는 아니에요. 이때 꼭 이런 말 써요. 이때 조성자는 영어로 말하면 author, author. 예, 죄의 저자는 아니다. 예, 라는 것입니다. 자, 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 십팔 절. 그럼 먼저 하나님께서, 자, 이것은 조금 우리가 좀 문법적인 그런 어떤 소양이 필요한 부분인데, 예, 일곱 자인데, 예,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긍휼히 여기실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게 답인 줄 알았어요. 근데 보니까 하고자 하시는 자를, 예, 문법적으로는 반복을 안 하니까, 예, 이렇게 긍휼히 여기실 자를 긍휼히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좀 상당히 문법적인 표현이죠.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 아, 여기 뒤에 답이 있네요. 예, 여러분 여기 주목하시면 되겠네요. 예, 일곱 자가 나오면 뒤에 답이 있다. 이렇게 딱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일곱 자를 물을 때는 뒤에 답이 있다. 예. <laughs> 그래서 선택과 유기예요. 예, 선택과 유기. 이때 완악하게 하는 것은 막 억지로 악하는 게 아니라 여호와를 찾지 않게 하는 거. 그러니까 성경에서 완악함은 여호와를 찾지 않는 거예요. 막 죽이게 이렇게 놔둔다는 그런 의미보다. 자, 이 번. 이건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제가 말씀을 나누었어요. 예? 여호와는 빛이시라 그에게는 뭐가 없다? 뭐가 조금도 없다? 어둠이 조금도 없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은 빛이시라부터 시작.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 예, 꼭 이거하고 같이 가는 말씀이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 이런 표현을 히브리서에서 쓰는 거죠. 자, 오 번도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람은 자신에 따라 자유롭게 죄를 짓는다. 이 말은 마지못해서 죄를 짓고 이런 건 없다는 거예요. 사실상 결정론이 아니라는 거예요. 요새 동성연애 하는 사람들은 결정론을 많이 이야기해요. 예? 결정론을 많이 이야기해요. 예. 우리는 그렇게 지어졌다 이거죠. 그렇게 지음받았는데 뭐가 죄냐 이거죠. 예. 그러나 여기서 그 답을 가지고 있어요. 어, 지난, 지금 얼마 전에도 학생이 리포, 어, 글을 쓴다길래 제가 그 이야기했어요. 여기에 가장 중요한 어, 의미가 있다. 자, 사람은 자신의 뜻에 따라 죄를 짓는 거예요. 예. 내가 그래 생겨 먹었으니까 나는 죄를 짓고, 나는 이런 태생적인 어떤 한계를 가지고 있으니까 죄를 짓고, 그거 아니에요. 다 자기가 짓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태생적인 한계를 가진 사람이 훌륭한 사람은 얼마나 많아요 또. 예. 그런 부분이 있어요. 타락한 인류는 필연적으로 죄를 짓는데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필연적으로 죄를 짓지만 억지로 죄를 짓는 게 아니에요. 마지못해 죄를 짓는 게 아니라 뭐해서 죄를 짓는다? 스스로 원해서. 이걸 두 자로 자원해서. 이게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필연적으로 죄를 지어나 자원해서 짓는다. 그래서 필연적이나 자원적이다. 여기 아주 예, 중요한 이 자유의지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예, 자유의지에서. 예. 우린 죄를 짓지 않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예, 펠라기우스는 그래 생각한 거예요. 어거스틴 네가 인간은 죄를 지을, 짓지 않을 수 없다라고 말한다면 죄를 짓지 않을 수 없는 가운데 지은 죄는 죄가 아닐 것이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다면 죄를 짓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피해 나가요. 펠라기우스는. 예? 죄를 짓지 않을 수밖에 없다면 죄를, 죄는 죄가 아닐 것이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다면 인간은 스스로 죄를 피할 수 있을 것이다. 이게 펠라기우스 생각이에요. 여기에 어거스틴은 딱 한 줄로 이 대답을 한 거예요. 예? 우리는 죄를 짓지 않을 수 없으나 곧 필연적으로 죄를 지으나 자원해서 짓는다는 거죠. 제가 아까 말한 거하고 요거 딱 어, 이런 비디오로 또 다시 한번 천천히 보시면 되겠, 되겠어요. 하나님의 작정은 이 원인의 자유와 우연성을 제거하지 않는다. 이 말은 이 이차적 원인이라고 해요. Secondary causality라고 하는데 이차적 원인인데 secondary cause라고도 하고, 예, 모든 일을 하나님이 궁극적인 원인을 가지고 있지만 그 책임을 수단에 도구에 돌린다 이 말이에요. 예, 그 부분입니다. 자, 육 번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삼 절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예, 하나님이 미리 정하신 뜻과, 우리는 항상 뜻과 어떠하심 많이 이야기하죠. 요거 잘 아셔야 됩니다. 같이 합시다. 미리 아심대로. 예, 미리 아신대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미리 아십니다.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예, 예지입니다. 예지하신 대로, 미리 아신 대로. 자, 잠언 십육 장 삼십삼 절도 예, 아까도 한번 나왔던 겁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뭐 하기는? 그렇죠. 모든 일을 창세전에 정하는 거 뭐? 작정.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예. 하나님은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영은 불변한 작정으로 은혜로운 은혜를 찬송하게 하고, 어떤 사람들과 천사들은 뭐를 얻도록? 영생을 얻도록. 예. 이게 이제 작정 가운데서도 예정에 관한 부분이에요. 예. 그래서 어떤 사람들과 천사들은 영생을 얻도록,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천사들은 영생을 얻도록, 그리하여 다른 사람들과 천사들은, 자, 여기 아주 중요해요. 어떤 사람들은 은혜를 드러내게 해요. 그 영생이에요. 우리예요. 어떤 사람들은 공의의 대상이 돼요. 그래서 심판으로 나아가요. 그것이 바로 영원한 죽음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크게 우리가 항상 두 가지예요. 긍휼히 여기심, 곧 자비와 공의예요. 사랑. 예? 예, 헤세드 미슈파트라고 그래요. 구약으로 말하면 헤세드, 인자. 같이 할 거예요. 헤세드, 예, 인자하심. 해서 미슈파트, 판단, 심판이에요. 이 두 가지가 항상 같이 있어요. 우리가 시편에도 봤지만은 인애를 베푸시고 인자를 베풀 때는 이 미슈파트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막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기에 두 가지 영생을 수립하시고, 그러니까 천사들과, 예, 그러니까 우리가 선택은 사실 천사들 선택도 있어요. 그러나 그게 그렇게 중요하게 안 여겨도 돼요. 우리는 사람의 선택을 귀하게 여기면 돼요. 그러니까 선택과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라고. 여기는 특별히 공의의 영광이니까 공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고 영원한 죽음을 예비하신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자, 여기서는 다 읽지 않더라도 우리가 그릇 두 가지가 나오면 이 두 그릇인데 하나는 무슨 그릇? 이게 하나는 짬뽕 같은데 하나는 뭡니까? 두 자로 울면입니까? 예. 하나는 짬뽕의 그릇이고 하나는 울면의 그릇입니까? 예. 멸하기로 준비된 자는 꼭 이 단어를 써요. 무슨 그릇? 진노의 그릇이에요. 꼭 요 단어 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같이 합시다. 유기. 유기라 하는 거예요. 유기는 버려두심이에요. 짓밟아 내리심이 아니에요. 마땅한 형벌을 받는 상태로 두시는 거예요. 그게 진노의 그릇이다. 역으로 어떤 사람에게는 긍휼을 베푸기를 원하신다. 당연히 참 귀한 단어죠. 긍휼. 예? 바로 아까도 나왔죠. 예? 하고자 하시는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예? 바로 아까 그 부분이죠. 그 생각하시면 되겠죠. 두 문제가 같이 연결이 되겠네요. 예? 이런 것은 우리가 조금 로마서 구 장, 십 장, 십일 장 이라면 교회다. 이제 로마서 이제 우리가 그런 거 하나씩 머리에 새기면 성경 읽을 때 재미가 있어요. 특별히 로마서 구 장부터는 선택이 나와요. 그래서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사랑하고 말라기서 말씀 인용 이런 게 이제 로마서 구 장부터 나오면서 교회에 대한 말씀이 진행되는 게 구 장에서 십일 장 그리고 십이 장부터 은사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로마서가 교회의 은사. 예. 자, 구 장, 어, 구 절 천사와 사람의 수. 특별히 이런 경우는 뭐를 쓴다? 작정 중에서 예정을 쓴다 이 말이야. 예정된 천사와 사람의 수는 개별적이고 불변적이다. 개별적이란 말은 좀 수고스럽다. 신학적으로는 이렇게 해요. 이건 아까도 했어요. 같이 합시다. 특수성, 불변성, 하나만 더 적을까요? 영원성. 아, 이 세 가지가 있어요, 사실. 예. 이렇게 다 교리예요. 뭐 교리가 따로 없어요. 예. 이게 교리예요. 영원, 불변, 개별적이란 말은 각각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이 집을 다 선택하고, 이 집은 선택했으니까 아버지 뭐, 어, 자연히 이 집에 태어나면 그냥 그는 하나님의 예, 자녀로 구원받고 그게 아니돼요. 인격, 인격, 한 영혼, 한 영혼을 선택했다. 그걸 개별적 선택이라 그래요. 예.
영어로는 particularity라 그래요. 특수성, 개별성. 자, 십 번. 아버지께서 내게, 야, 이건 꼭 요때 쓰는 말이에요. 아버지께서 내게 모든 것을 주셨으니, 이건 마태복음 십일 장 칠 절이죠. 그 모든 것 중에, 저는 꼭 이, 이 구절을 생각해요. 아버지께서 내게 모든 것을 주셨는데 그 모든 것을 주신 것 중에 가장 에센스가 뭐냐? 우리를 주신 거예요. 맡기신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나. 그러니까 거기는 씨에프 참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을 생각하면 돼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아주 중요하죠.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그거부터 우리가 외우지만 십일 장 이십칠 절부터 시작해야 돼요. 요절은. 예? 아버지께서 내게 모든 것을 주셨으니 수고하고 무거운 자들 다 내게로 오라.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주시는 자. 예. 딱 일, 이 분만 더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 분에 오래 걸렸네요, 시간이. 네. 자, 십일 번. 인류 중 얼마는 영생이죠, 당연히. 예. 인류 중 영생에 이루어진 자들은, 예정된 자들은 창세전에, 크게 한번 줄쳐봅시다. 오직 기뻐하심에 따라. 이런 것이 무조건적이라는 뜻이에요. 예. 같이 한번 해봅시다. 기뻐하심, 원하심, 뜻하심. 이런 말이 성경에 나오면 전부 무조건적이에요. 성경에는 무조건적이란 말이 없어요, 단어에는. 그러나 기뻐하신 뜻에 따라 원하셔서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원하노라. 그게 무조건적이에요. 나 너 기뻐 그냥. 어? 뭐 부모가 자식에게 뭐 구두 사주는데 무슨 이유가 있어요? 그냥 기뻐서 사주는 거지. 그냥 원하셔서, 기뻐하셔서, 뜻하셔서. 예. 막 이런 단어들. 예. 이는 예지된 신앙이나, 급해서 먼저 바로 답을 이야기하는데, 이때 예지된 신앙이나 뭔가 하면 선행인데요. 끝까지 줄쳐볼까요? 예지된 신앙이나 선행이 뭔가 하면, 요거는 꼭 로마 캐톨릭 지금 교리예요. 예. 로마 캐톨릭은 조금 도와주면 믿을 사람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신인 합력설이라 그래요. 하나님이 조금 도와주면 믿을 사람이 있다 이거예요. 그런 사람을 미리 아시고 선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을 우리가 같이 합시다. 예지 예정론. 예, 꼭 그렇겠어요. 아, 이건 한번 기억하면 좋겠어요. 로마 캐톨릭은 예, 이신칭의보다 예지 예정론 이런 거 더 잘 알아요. 그 사람들은. 이신칭의론은 없어요. 예지 예정론 이런 게 중요해요. 하나님이 요 정도 사람은 이미 자질이 된다 싶으니까, 그러니까 신인 합력을 할 수 있을 만한 사람.
그러니까 백 퍼센트 사람이 한다고는 생각 안 해요. 그거는 펠라기우스주의고 로마 캐톨릭은 반펠라기우스주의예요. 절반은 인간이 해야 돼요. 그러나 인간이 더 주도적이래요. 먼저 인간이 해요. 하나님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신인 합력설이라고 하지만 사실상 인신 합력설이에요. 로마 캐톨릭. 이런 게 로마 캐톨릭 큰 문제예요. 사실 뭐 의식 이런 것도 많이 잘못됐지만 사실 생명을 살리는 교리가 잘못됐단 말이에요. 근본적으로. 예. 그래서 인신합력설 혹은 신인합력설이기 때문에 그 신이 도와주면 될 사람을 미리 아시고 그가 선행할 것을 미리 아시고, 그래서 여기 예지와 선행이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예지된 신앙이란 말은 그런 거예요. 예. 이미 될 만한 신앙, 그 다음에 선행으로 말미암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정론에서는 항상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자, 우리는 아까 이렇게 정리하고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우리는 아까 기뻐하심, 뜻하심, 선하심. 예, 기뻐하심, 뜻하심, 원하심. 같이 해볼까요? 기뻐하심, 원하심, 뜻하심.
기뻐하심, 원하심,
어, 꼭 이런 말씀 나오면 우리는 같이 합니다. 튤립 있죠? 예? 도로트 신경에. 예? 우리 칼빈주의 오 대 튤립. 튤립 중에 두 번째가 뭐예요? 바로 unconditional election. 같이 합시다. 무조건적 선택. 예. 그래, 무조건적 선택이에요. 그러나 뭐 아주 그냥 막 내가 다 한다 그게 아니고 항상 문제가 되는 거 바로 예지예정론이에요. 예지예정론은 하나님이 도와주면 믿을 것이다. 저 사람은 이미 싹이 있다. 그래서 선행할 것이다. 그래서 예지된 신앙이 아니고 우리는 무조건적 은혜로 택한 신앙이다. 그런 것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올리려 한다. 막 이런 것은 이제 아, 그래도 여러분들 에베소 하나만 적어볼까요? 너무 중요해요. 에베소 일 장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적으시면 돼요. 예, 그 부분이에요. 여기가 너무 중요해요. 자, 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주에 좀 더 빛을 올리고 예, 또 어떻게 한번 또 방법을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늦었습니다. 예배 드리겠습니다.